안녕하십니까, 제로지 홀더님들, 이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제로지가 이틀 연속 시원시원한 상승률을 보여주면서 자, 이거 2차, 3차 파동에 대한 기대감, 올라간다면 어디까지 올라갈지, 아니면 지금 윗꼬리 달고 주가가 떨어지는 거 아닌지 이게 가장 궁금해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로지의 이 매물대가 어디 있는지 이 order block 체크와 매수한다면 우리가 지지라인도 확인을 해봐야겠죠. 매수 매도에 대해 그리고 제로지의 대응, 이 방향성에 대해 함께 좀 알아볼 거니까 영상 시작 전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최근에 매집이 발생했는데 이 차트상 보시면은 거래량이 크게 들어오면서 이 고래들이 입성을 했어요. 11월 6일부터 9일까지, 그리고 11월 21일부터 24일까지 양봉의 거래량이 나오면서 2,500원대까지 order block을 만들어냈거든요. 자, 여기에 매물대가 현재 잡혀 있어요. 그래서 제로지가 2,000원 벽을 넘지 못하고 현재 윗꼬리를 다는 흐름이 나왔고, 지금 당장 뚫어야 될 가격대가 1,850원대에서 2,000원대입니다. 자, 이 가격대를 왜 뚫지 못하고 지금 눌림목이 나왔는지, 만약에 뚫어낸다면요, 우리가 목표가를 높여봐도 돼요. 자, 좀 돌아가서 일봉상 보시면요, 바로 이날이거든요, 여러분들. 2,000원 아래에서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11월 3일경에, 그리고 11월 8일경에 한 번 더 큰 거래량이 두 번에 걸쳐 나오면서 2,500원대를 뚫어냈어요. 하지만 가격 조정이 나오면서 거래량도 같이 줄어들었죠. 자, 지금의 흐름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주가가 이렇게 필연적으로 상승을 하려면요, 수급, 즉 돈이 들어와야 돼요. 고래들이 재매수를 해줘야지 주가가 추가적인 상승이 더 올라올 거고, 지금 차트상 당장 뚫어야 될 가격대는 2,000원대 돌파가 중요해요. 자, 이 가격을 돌파 못한다면은 주가가 살짝 좀 주춤거리는 저항 맞고 새로운 지지 라인을 찾으려고 내려올 겁니다. 자, 당황하실 필요가 없어요. 자, 제가 1시간 봉으로 좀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면, 주가가 상승할 때 이렇게 상승 장악형 캔들 나온 이후에 저항 맞으면 어때요, 여러분들? 이 order block에서 가격 조정이 나오죠. 그리고 이 지지 라인을 만든 이후에 지지 라인 부근에서 매수 수급이 한 번에 들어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전의 고점을 한 번에 갱신을 또 해버리죠. 자, 이런 식으로 고점이 점점 높아지는 패턴이기 때문에 우리가 매수한다면 눌림목, 매도한다면 고점에서 매도하면 되겠죠. 그런데 지금 제로지가 2,000원 아래에서 움직이고 있고 1,600원, 1,700원대까지 변동성을 보여줬는데 왜 1,800원대에서 매도가 조금 나왔는지 유통 물량이라든지 유동성을 좀 보시면요. 일단 제일 먼저 볼 거는요, 시장에 풀려있는 언락 물량입니다. 자, 유통 물량 대비 지금 lockup 걸린 물량이 꽤 많아요. 지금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게 거진 75%가 lockup이 걸려있는 상황이고, 나머지 25%가 시장에 유통되고 있는 언락 물량입니다. 그럼 이 물량이 점차적으로 언제 풀리느냐? 바로 2026년 1월부터 순차적으로 이 프로젝트 팀과 생태계 성장을 위해서, 그리고 private sale, public sale 등, 그다음에 airdrop까지 기타 등등 물량이 풀리는데, 자, 지금 airdrop은 거의 안 나와요, 여러분들. 4.5%밖에 안 됩니다. 전체 비중에 큰 차지를 하지 않고 있고요. 이 lockup 풀리는 기간까지는 앞으로 1년 동안 남아있기 때문에 제로지가 현재 바닥 구간에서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온 것으로 현재 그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 큰 물량들을 개인들이 한 번에 사긴 어려워요. 자, 한 번에 매수가 들어왔죠. 그리고 현재 구간 박스권 횡보를 만들어주면서 계단형 상승을 보여줄 겁니다. 자, 이 매물대 돌파할 때마다 저항을 맞으면서 새로운 또 지지 라인을 잡을 거고, 수급이 떨어지면 주가의 하락으로 내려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까먹지 마시고요. 제로지 돌파가 나올 때는 보유, 만약에 이 저항선에서 이 order block에서 저항을 맞고 주가가 꼬꾸라진다면 매도를 또 빠르게 준비해보면 돼요, 여러분들. 수익 구간에서 빠르게 매도를 하고 수익을 챙겨간 다음에 눌림목에서 이 3차 파동을 또 잡아보면 되기 때문에 어려울 거 하나 없습니다. 제로지 매매하시는 분들, 현재 가지고 있는 분들이라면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제로지, 제로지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제가 금전 요구하지 않고 100% 무료니까 010-6591-7783입니다. 현재 추가적인 변동폭을 보여줄 거예요. 주가가 급락이 나오더라도 당황하지 마시고요. 제가 이 눌림목 가격에서 물타기, 그리고 주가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때 이 매물대를 돌파하는지 보고 이 불타기도 진행하면 좋겠죠. 물론 수익을 보는 구간대에서는 확실하게 수익을 좀 챙겨 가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번호 올려드리고 제로지 관련된 대응, 실시간 대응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제로지 관련해서 지금 전체적으로 바닥을 찍은 종목들, 즉 저점 구간에서 움직이는 순환매 종목들이 지금 최근에 많이 올라왔어요. 알트코인들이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또 급하게 들어갔다가 또 손실률도 클 수도 있고 high risk high return이니까 반드시 이제 수익 볼 때는 딱 수익 보고 나오셔야 돼요. 그리고 재진입을 해야 될 때는 말씀드린 것처럼 눌림목 가격을 확인하고 수급이 들어오는지 체크한 다음에 이 매물대가 돌파하는지 보고 이 돌파 타점을 잡는 게 중요해요. 그 전에 반드시 수급이 들어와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제로지 관련된 일정과 대응들 채널에서 계속 올려드릴 거니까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따봉 버튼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문자 남겨주면 도대체 어떤 문자를 받아볼 수 있는지 해당 종목에 대해서 얘기 나눠볼 건데요. 이 VC 재단의 초기 유통 물량과 기관 세력들이 현재 매집하고 있으며 수급과 추세는 비교적 안정적인 저 PBR, PER가 낮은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요구할 수 있는 초과 수익률 같은 경우에 원본 수익률 대비 10배 이상 수익률을 좀 기대하고 있는 템버거 종목이고요. 우측 하단을 보시면 현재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매집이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VC 재단과 기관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 buyback이 진행되고 있는 종목이고, 자, 이 종목이 현재 추세가 안정적이면서 수급까지 빵빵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요구할 수 있는 초과 수익률 같은 경우엔 15배 이상 기대하고 있고요. 자, 못해도 템버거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문자 한 분 한 분 단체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게 가장 중요해요. 업비트 빗썸 상장 임박한 종목이고, 자, 대부분 종목들이 입성하자마자, 즉 신규 상장하자마자 이 김치 프리미엄 맞고 초기 유통 물량이 증가하며 유동성 확보 이후 주가가 크게 상승했다가 꼬꾸라진 적 한두 번씩은 있으실 거예요. 대부분 신규 상장한 종목들이 해외에서 먼저 작업을 시켜놓고 이 국내 상장했을 때 무지성 펌핑을 만들어내죠. 자, 급하게 매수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미리미리 저점에서 매수하실 수 있는 이 잭팟 코인 현재 입수했고요. 보이시는 제 직통번호 010-6591-7783 번호로 숫자 1번, 숫자 1이라고 빠르게 문자 남기세요. 자, 손해보지 마시고 이제 제대로 수익을 좀 보셔야 돼요. 뒤늦게 매수했다가 손실 보시는 일 없으셔야 됩니다. 이젠 세력의 등에 올라타서 남들 손실 볼 때 우리는 수익 보고 매도할 거고요. 이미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010-6591-7783 번호로 빠르게 숫자 1번이라고 문자만 남겨주세요. 어차피 답장도 문자로만 드릴 겁니다. 뭐 가입비, 이용료 일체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금전 요구하지도 않습니다. 자, 이번 잭팟 확실하게 잡아서 폭등의 등에 올라타셔야 돼요. 세력들은 현재도 매집을 하고 있고 결국 당하는 건 이 개인 투자자인데 이제 언제까지 우리가 당하고만 있겠습니까? 확실하게 수익을 챙겨갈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의 길잡이가 되어드릴 거고, 딱 문자로만 남겨주세요. 숫자 1번입니다. 6591-7784. 이미 문자 남기신 분들도 부담 없이 한 번 더 남겨주세요. 새로운 종목 나오는 즉시 새로운 정보가 있으면 제일 빠르게 우리 시청자님들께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구독이랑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